미국 주식인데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블랙먼데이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테슬라가 십오 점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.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올랐던 상승분의 대부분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부터 시작된 하락으로 반납하게 된 것입니다. 총 오십사 퍼센트가 하락하였는데 여기서 가장 두려움에 떠는 투자자들은 바로 테슬라 레버리지 두 배, 세 배 이티에프를 보유한 투자자들입니다. 저 또한 두 배에 투자한 강심장의 사나이 중 하나죠. 처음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부터 보유하여 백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을 냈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에 또 다시 테슬라 두 배에 투자하여 지금 아주 고생하고 있습니다. 다시금 뼈저리게 느낀 것은 두세 배 이티에프는 단기간 오를 확신이 있을 경우만 들어가야 하고 장기로는 절대 들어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. 한 배든 두 배든 이십일선을 하방으로 뚫은 차트는 정신 차리고 무조건 나와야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. 레버리지는 단기간에 빠지던 올라가던 움직임이 확실할 때 투자해야 하고 급하게 오른 주식에 이십일선이 뚫리면 일단 매도하고 보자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이 점 숙지하셔서 좋은 투자 이어